안녕하세요, 빅들입니다. 지금 나갈 거예요. 슬리퍼 신고 제가 학교 갔다 온 뒤 부비를 보고 있다 다음에 기니피그를 꺼내준 다음에 지금 비 오나? 자, 밖입니다. 와, 진짜 예쁘죠? 지금 겨울인데도 너무 예뻐요. 봐봐요, 너무 예쁘죠? 제가 시크릿 레시피 봐봐요, 너무 예쁘죠? 시크릿 룸 보여줄게요. 짠! 이것 봐요. 이것 봐요. 너무 멋있죠? 이게 여기 그리고 저기 봐요. 이거 우리 집이에요. 봐봐요. 저 우리 집이니까 이제 다시 내려갈게요. 아직 끝까지 더 가려고 하는데 안 가려고요. 이리 와봐요. 짠! 저기 우리 차예요. 차가 엄청 많죠? 저게 다 우리 집주인 차예요. 저기 집이 엄청 큰 거 보이죠? 저기 우리 집인데 이건 우리 문이에요. 이 문인. 그 다음에 끝났습니다. 안녕!